부나켄에는 30개가 넘는 다이빙 포인트가 있으며 투명한 바닷속에서는 니모, 무지개빛 물고기, 바다거북 등 다양한 해양 생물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라펠링은 안전장비와 전문가의 안내로 폭포 절벽을 따라 로프를 타고 내려오는 모험 활동입니다. 이 활동은 고무 보트를 타고 강을 내려가며 물결이 약한 곳부터 강한 곳까지 다양한 구간을 지나가게 됩니다. 패러글라이딩은 엔진 소리 없이 높은 곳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는 비행 체험으로 초보자도 전문가와 함께하는 tandem flight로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로콘산은 해발 약 1580m의 높이며 코스가 비교적 짧기 때문에 하룻밤을 묵지 않아도 약 3시간 정도면 정상 부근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마하우산을 오르는 길은 비교적 쉽습니다. 시멘트로 만들어진 계단을 따라 약 600m 정도 걸으면 정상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마나도는 모험과 자연을 즐기기 좋은 여행지로 다양한 액티비티와 함께 잊지 못할 여행을 선사합니다.